밤에 다리가 저려 잠을 못 이루신다면 허리 디스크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최근엔 간단한 시술로 허리 디스크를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나와 환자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나형규 씨는 갑작스러운 다리 통증 때문에 힘들었는데요.
자세가
왼쪽 다리가 이제 허벅지에서 종아리까지 저리고 땡기고 아프고 해서 제가 잠을 못 잤어요. 그 정도로 아팠습니다.
검사 결과 허리 디스크 진단을 받았습니다.
자연스럽게 그냥 가르쳐 주시면서
허리 디스크는 퇴행성 변화나 외상으로 척추 사이에 있는 디스크의 수핵이 튀어나와 신경을 눌러 통증을 일으킵니다.
받아가지고 디스크가 또 시간이 지나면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디스크가 안쪽에서 많이
허리 디스크는 허리뿐 아니라 다리가 저리고 당기는데요. 서 있을 때보다 앉아 있을 때 허리 통증이 더 심한 경우가 많습니다.
디스크가 나이가 듦에 따라 노화가 일어나게 되고 퇴행성 변화가 생깁니다. 또한 지속적인 잘못된 자세나 습관 등도 원인이 될 수 있고 갑작스러운 사고나 충격도 허리의 디스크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허리 디스크 초기에는 약물 주사요법이나 운동치료를 하지만 보행장애나 대소변 장애를 겪을 정도라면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요즘엔 부담이 큰 수술보다는 시술을 받는 경우가 많은데요. 튀어나온 디스크를 직접 제거하는 방법에는 고주파 열 응고술과 척추 디스크 내시경이 있습니다. 고주파 열 응고술은 주사바늘 모양의 전극을 디스크에 삽입한 후 고주파 열을 가해 망가진 디스크를 수축시키고 통증 유발 신경만 차단합니다.
이 시술 방법은 상처가 없고 2 내지 30분의 짧은 시간에 시술할 수 있고 합병증이 없으며 회복이 빨라서 바로 출근할 수가 있습니다. 고령 환자나 고혈압, 당뇨 같은 만성질환자에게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모든 디스크병 환자에게 적용될 수 있고 척추관 협착증 환자에게도 시술될 수가 있습니다.
나형규 씨도 2주 전에 고주파 열 응고술을 받고 허리 디스크 통증에서 벗어났는데요.
몸이 아팠을 때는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이제 시술을 받고 나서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10년 묵은 갈증이 해소가 됐다든지 그런 느낌이에요.
허리 디스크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허리에 무리를 주는 행동은 피하고 허리 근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고 있다면 먼저 전문 의사와 상담을 통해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디스크 질환자 중 90% 정도는 수술 없이도 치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조기 치료를 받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MRI 보니까 디스크병이 있습니다.